오늘은 제 남자친구의 아주 친하긴 해?
어, 아마도?
아니, 뭐, 아마도야, 아마도는. 아무튼, <clears throat> 캠. 아, 근데 나 왜 이렇게 못하냐, 진짜. 우리가 여기서 빡종을 하면 고백을 하기로 했는데, 저는 남자친구한테 고백을 하면 안 되고요. 다른 사람한테 고백을 해야 합니다. 와, 진짜 이건 좀 선 넘어. 나 왜 이렇게 이거 못하냐 했는데. 한 번에 해버렸죠?
야, 근데 이거 지금 세 번 깼다?
나 이거? 나 이거 10번도 넘게 깼는디. 근데 나 왜 이렇게 실력이,
나 이거 3시간에 한 번 깼다?
아, 바로바로. 나 바본가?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타워를? 기다려.
어디, 너 어디?
나 빨강임.
빨강?
최초로 떨어졌다! 오, 나 또 떨어질 뻔했어. 최초로. 네. 나 여기서 떨어졌어, 방금.
얼렐레.
아니,
야, 나 지금 가는 중.
뭐라고?
나 지금 파랑임.
아니, 가만히 기다리라고, 진짜. 지훈이한테 이른다. 근데 솔직히 얘 지훈이랑 1대1 뜨잖아요? 1분 만에, <laughs> 1분 만에, 1분 만에 죽어요. 아닌가?
그럼 막,
1초 만인가? 1초 만에, 으악! 하면서 누워요.
3분이야!
그게 남자애들이 너무 과격하게 놀다 보니까, 이게, 이렇게 저렇게 됩니다.
개까지를 뜯었다.
그리고 제가 캐릭터가 바뀌었는데요. 에헤. 예쁘죠?
응, 그러네.
에헤.
뭐 또?
아, 멋잖아. 솔직히 제가 너무 예쁘긴 해요. 아, 근데 제가 솔직히 처음 해봐요. 제가 남자친구도 모르는 어떤 남자애랑 게임을 이렇게 할 수는, 심지어 페이스톡을 하면서.
야, 근데 너 지금?
뭐라고?
에헤.
대해 이러지 마.
니 유튜브 없어, 지금 유튜브에.
어?
니 지금 없어, 유튜브에.
아니, 뭔 소리야. 아직 유튜브를 안 올렸잖아. 찍고 있는데.
아니, 너 유튜브 계정이 있긴 해?
응, 계정이 있으니까 유튜브를 올리고, 어? 열심히 올리지만 구독자와 좋아요는 없다고 한다.
그럼 내가 대신 눌러줄까?
어. 너 근데 내 계정 찾았어? 근데 이거 짭 있잖아. 짭.
응.
어, 야, 너 왜 나보다 낫냐?
실수로 잘못 뛰었어. 파랑에서 실수로 죽었어.
나는 파랑입니다.
기다려주세요.
또 떨어질 뻔 했습니다.
네, 어쩌라고요.
예, 야, 근데 이거 뭔가 바뀌지 않았냐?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여러분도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? 나 이거 너무 어렵던데?
아, 여러분, 바뀌었다 생각하면 눌러주세요, 제발.
1탄 대성공? 오, 야, 우리 벌써 3분 동안 찍었어. 어, 나 또 죽을 뻔했다.
야, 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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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예?
나 지금 네 유튜브 채널에 노란 딱지 붙을까봐 나 지금 욕할 뻔했어.
떨어졌다.
어디임? 안 돼.
떨어졌다. 태초다.
어디?
야, 비웃었냐? 우리 이번에 이거 2탄으로 올릴게요. 4분 되면 2편. 네, 2편에서 봅시다.
이.
빠이빠이.